오늘은 특별한 이야기를 전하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트로트 음악계에 빛나는 스타인 김호정의 극대한 기대감을 자아내는 음악 프로그램 출연에 관한 것입니다. 김호정은 예외적인 음악적 재능과 독특한 목소리로 알려져 있으며 현재 그의 최고 히트곡을 선보일 이 특별한 행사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 특별한 행사의 발표는 그의 헌신적인 팬들 사이에서 열정과 흥분의 폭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김호정은 음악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뛰어난 연기력으로도 유명한 사람으로 이 놓칠 수 없는 행사의 공식 발표를 열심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의 빛나는 경력 동안 그는 인상적이고 매혹적인 멜로디로 관객들을 항상 매료시켜왔으며 그들의 사랑과 지지를 받아왔습니다. 이 특별한 행사에서는 그는 팬들의 마음을 흔들어온 소중한 노래들을 다시 들려주며 그들에게 잊지 못할 황홀하고 매혹적인 경험을 선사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김호정의 음악적 재능은 그의 과거 성취에 그치지 않습니다. 최근에는 드라마 사운드 트랙 분야로도 성공적으로 진출하여 그의 감동적인 음악으로 깊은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그의 작곡은 세대를 초월하여 모든 연령층의 팬들에게 깊은 공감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 기대되는 특별한 행사는 황홀하고 매혹적인 120분 동안 이어지리라 예상되며 음악 산업에서 이미 상당한 관심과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이 행사에 유출된 사진들은 신비롭고 매혹적인 아우라를 자아내어 김호정의 독특한 음악 공연을 더욱 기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선보일 새로운 노래들의 발표를 열심히 기다리며 이 특별한 행사를 통해 그의 음악적 재능의 새로운 차원을 발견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 행사는 김호정의 팬들을 넘치는 특별한 음악적 경험으로 몰아넣을 것으로 예상되며 그들의 마음과 영혼에 불멸의 흔적을 남길 것입니다.